2번 창고가 누구한테 물어봐? 2번 창고가 어디예요? 어따 추워라. 어따 추워라.
일자로 이렇게 되면 되는가요? 이렇게 윙 열까요?
화, 주, 동, 승. 화, 주, 동, 승 입니다.
원수 가고.
네, 그렇죠.
아, 예, 사장님. 여기 왔는데, 여기 뭐 트럭 서 있고 이런 데 맞습니까, 여기? 트럭 서 있고 이런 데가? 예, 순환로 42로 갔는데. 예, 일단 포도 박스는 있고, 바구니도 있고, 있긴, 근데 여기 조만한데?
화주.
창고가? 아닙니까?
이거 한 번만.
하차지 도착했습니다. 아유, 저 농로길에 막 들어갔다가 이거 아닌 것 같다고. 저 들어갔다가 나오고 막 안 꺾어져서. 에휴. 화주동승이면 얘기를 했어야지. 입이 이만큼 나왔어 내가. 에휴. 빨리 하차하고 일단은 하차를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해야 돼. 에휴. 화주동승 몰랐죠? 일로와 야옹아, 야옹아. 알았다. 이거 하차해 주신 분이 잠깐 어디 식사하러 가셨대요. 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하차한다. 안녕하세요.
차가 이렇게 나가서 후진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돌아가면 된단 말이지. 하차 다 했다. 아유. 수고하십시오. 네.
아유. 컨티에서 또 컨티에서 하러 와야 돼. 주말에 이거 할 거 없으면 다음 주에 <laughs> 컨티에서 하러.
여기
아, 이 컨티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 하고 또 있어. 저거 더 있어 컨티. 1톤 차로는 어차피 안 되는데 컨티도 해서 해줘야지. 여가 많다 씨. 야, 여기서 한다고? 작업을. 하, 여기서 작업을 해낸다고 다. 내가 해도 하겠는데. <laughs> 내가 해도 하겠는데.
안전띠는 몇이죠?
나 아까도 안 맸는데? 손 안 나 아까도? 한참 있으면 꺼지는가?
음.
조용히 달려가는 밤, 라이트 아래 펼쳐지는 나만의 길, 바람 따라 흘러가는 오늘, 그 안에 담긴 이름 트러커만두. 느린 박자 위에 얹힌 차분한 나의 하루 기록, 멈추지 않는 이 여행 속 작게 울리는 트러커 만두. 해가 지고 나면 조금은 가벼워져. 도로 위의 소음도 음악처럼 들리고, 작은 캐빈 속 창문 너머 도시의 불빛이 별처럼 스며들어. 커피 한 모금 깊게 쉬어가는 호흡, 오늘의 스트레스도 멀리 떠나가고, 카메라 속 천천히 흐르는 장면들, 그 사이에 내가 있고 트러커 만두가 있어. 멀어진 신호등 불빛 뒤로 흘러가는 시간들, 잠시 잠깐 멈춰서도 괜찮아. 내가 선택한 이 길 위에서 조용하지만 분명한 박자가 심장과 함께 맞물려 뛰고, 이 순간 기록해 두고 싶어. 나를 담은 이름 트러커만두. 오늘도 천천히 흘러가는 이 밤과 도로의 공기 속에 잔잔한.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후. 아, 끝났습니다. 바로 또 일을 봐야 돼요. 지금 일을 봐야죠. 일을 봐야 됩니다. 아, 차를 여 차대기가 좋네. 넓고 뱅글뱅글 돌아도 되고. <laughs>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어서 일 좀 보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일을 잡았습니다. 김천 어모에서 또 의성 냈다 달려야 되는데 집에 가서 옷 좀 갈아입고요. 옷 좀 갈아입고 그렇게 해서 바로 출발해서 오늘은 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 생각이에요. 치고 올라가는 거 탁탁탁탁. 최종 목적지는 인천. 제가 인천 앞바다를 한번 가보려고요. 그 뭐 가봐야죠. 치고 올라가는 걸로 제가 한번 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집에 가서 옷 좀 갈아입고요. 옷 좀 갈아입고 제가 바로 그 다음 상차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출발하지 뭐야. 일 바로 잡았어. <laughs> 아, 좋다.
Yeah. Oh yeah. 해 뜨기 전부터 깨어 시동 소리로 하루를 열어. 커피 한 잔, 지도 한 장, 오늘도 새로운 길이 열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하늘 아래 난 멈추지 않아. 만두의 카메라 속엔 세상이 작은 영화처럼.
자, 이제 바로 다음 상차지로 출발해 봅니다. 다음 상차지는 김천 어모면 출발합니다. 아, 지금 밥도 못 먹었어요, 근데. 그래서 부셔 부셔 인천을 부셔버릴 거야. 제가 타고 타고 가서 인천까지 갑니다. 자, 파이팅 파이팅 있게 파이팅. 자, 달려봅니다. 아, 완전히 마음이 급해요 지금. 일도 보면서 지금 잡으면서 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 짐을 바로 착착착 해서 지금 어모에서 의성, 의성에서 그 다음 일이 없죠. 그것도 고립되는 거 아닌가 몰라. 또 인천까지 가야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곳, 일이 많은 곳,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자, 상차지로 출발.
아, 이제 하차했습니다. 하차했고요. 야, 오는 길에 콜을 조금 봤었는데, 아, 오산 가는 게 떠 있었는데, 아, 야, 벌써 내일 착이라서, 아, 잠깐 생각했어요. 또, 아, 그런데, 어휴, 아유, 또 여지없이 나갔습니다. 아유, 아, 조금 이제, 아, 그 생각 제가 너무 속상해요. 아우, 속상해. 정말 속상하네요. 방금 그거는 진짜 속상해. 정말 속상해. 아우, 추워. 아우, 콧물 나. 아, 안되겠다. 그거를 잡아야 되겠다. 마음을 먹는 동안에 잠깐 밑에 좀 내려봤죠. 그래서 아, 내일 착을 싣고 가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봤는데 이게 갑자기 쑥 사라지는 거예요. 오, 설마? 설마 했죠? 에이. 다시 또 차를 주차해 놓고 또 콜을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아, 딱 맞았거든요. 딱 맞았어요, 사실. 이렇게 가는 게. 근데 아, 너무 바보 같아. 아, 잠깐 콜을 보고 제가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진짜 속상한 100배. 아, 진짜 정말. 아, 한번 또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말은 맞죠? 정말은 맞는데. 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배가 많이 고팠어요. 와, 밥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막 그냥 너무 정신없이 먹었네요. 자, 이제 천천히 천천히 좀 느긋하게 가야죠. 상 찾으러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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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뜨거운 물 나온다.